골디 온다. 어디 갔었어? 야, 이 자식아. 어디 갔었어? 아침 일찍이. 그렇게 돌아다녔어? <laughs> 골디야? 응. 이쁘다, 우리 골디. 어디, 어디 가서 이렇게 같이 갔다 왔어. 이쁘다. 응. 아이고, 아이고. 응. 골디야, 가자. 아이, 이쁘다, 우리 골디. 응. 골디 왔어? 아이고, 이쁘다. 응. 응, 갔네. 갔네. 가자, 맘마 먹자. 맘마 가자. 아이고, 삼형제 다 있네. 삼형제 다 기다리고 있어서 맘마 먹자. 아이고, 자식들. 어디 갔니? 다. 고등어는 어디 갔어? 고등어는 어디 갔어? <laughs> 골디야. 그래, 맘마 먹자. 배고팠지, 골디야? 배고팠지? 이 녀석들. 오늘 아침, 일요일날 아침이니까 사람들 발걸음 조심하거라. 이따 내가 니들 맘마 먹고 삼십 분 후에 와서 놀아줄게. 데이트하자, 아침에. 아침 데이트는 그때 해. 맘마 먼저 먹어. 아이고, 단숨에 올라왔어, 우리 골디가. 응, 골디가 여기 단숨에 오네, 계단을. 그냥 한 발자국 올라왔어. 가자. 동생들은 안 따라오네? 응, 가자. 응, 가자, 우리 골디. 너 또 들어가니? 아이고, 한 번, 한 번, 오늘 아침에 처음으로 한 번 돈다. 골디야, 한 번. <laughs> 아이고, 이뻐라, 우리 골디. 두 번, 두 번. 들어가서 자, 이제 세 번. 이제 너 아침에 일찍 나왔잖아. 세 번. 골디야, 아이고, 이뻐라. 여기서 애기 나올 텐데. 네 번, 네 번. <laughs> 아, 자식. 어, 이뻐라, 우리 골디. 골디야, 가서 자. 네, 네 번. 뭐 그렇게 냄새 맡니, 여기. 응, 골디야. 다섯, 이제 다섯.